자, 이번 영상은 이월 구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내용이 몬스터 컬렉션 믹스렌즈 추가, 밸런스 개편, 설날 이벤트가 있는데, 먼저 몬스터 컬렉션 신규 콘텐츠 몬스터 컬렉션이 추가됩니다. 몬스터 컬렉션은 몬스터를 처치하여 확률에 따라 해당 몬스터의 컬렉션을 수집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컬렉션과 수집한 컬렉션 그룹을 이용해서 일정 시간 동안 탐험을 보내 보상을 획득하는 탐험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몬스터 칸을 전부 다 꽉 채우면 탐험을 보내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컬렉션은 계정 단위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월드 단위가 아니라 계정 단위로 적용되는 거 보니까 만약에 스카니아 서버에서 몬스터 컬렉션을 완성했다 그러면 엘리시움 서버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월드 단위가 아닌 계정 단위라고 하니까 그렇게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몬스터 컬렉션 일반 몬스터, 몬스터를 처치하면 확률에 따라 해당 몬스터의 컬렉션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컬렉션 수집은 캐릭터의 레벨에 맞는 몬스터 레벨 범위와 드롭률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템 획득률이 높거나 자신의 레벨이 높아도 이 드롭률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벨 이백짜리가 레벨 일짜리 달팽이를 잡아도 몬스터 컬렉션에 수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엘리트 던전, 무릉도장, 요의 던전, 여기서 등장하는 몬스터를 처치하는 것만으로도 수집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몬스터는 일부터 오까지 총 다섯 등급으로 구분이 되고 등급이 높을수록 컬렉션 수집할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래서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이런 몬스터들이 수집할 확률이 더 낮다고 합니다. 얘네들은 아예 개체수가 적은데 여기다가 수집할 확률도 낮은 거 보니까 몬스터 컬렉션 수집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룹 내 몬스터의 평균 등급이 높을수록 더 좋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일 등급 세 개랑 이 등급 하나, 여기는 이 등급 세 개랑 삼 등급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훨씬 더 보상이 좋을 것 같아요. 몬스터 컬렉션 보스 타입, 원정대, 군단장, 루타비스의 보스 몬스터는 일반 필드에서 등장하지 않지만 보스 타입으로 구분되어 컬렉션을 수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스 타입의 컬렉션은 해당하는 던전을 클리어하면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가 있고, 보스 타입의 그룹 컬렉션을 수집하면 일반 몬스터의 것보다 더 강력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컬렉션 달성률이 백 퍼센트가 된다면 추가 보상으로 패시브 스킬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추추 아일랜드, 니알 사막, 엘라스 사막 요런 식으로 있는데 이 한 줄만 클리어를 한다고 패시브 스킬을 얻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클리어를 해야 패시브 스킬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몬스터 컬렉션 패시브 스킬을 얻으려면 굉장히 빡셀 것으로 예상이 돼요. 몬스터 컬렉션 탐험, 컬렉션에서 수집한 그룹으로 일정 시간 동안 탐험을 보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단 보상 내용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탐험 슬롯은 기본적으로 두 개가 오픈된 상태로 제공이 되며 컬렉션 획득 개수에 따라 최대 세 개를 추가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세 개를 추가 오픈하면 총 다섯 개를 오픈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룹 내 몬스터의 평균 등급에 따라 총 사 단계의 탐험 그룹이 구분되며 높은 단계의 탐험 그룹일수록 탐험 완료 시 더 좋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을 소모하여 즉시 완료를 할 수가 있는데 일 회 최대 삼 회까지 즉시 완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믹스렌즈입니다. 믹스렌즈는 뭐 믹스 헤어랑 굉장히 똑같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일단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밸런스 개편. 일단 이 밸런스 개편은 밸런스 개편 전후로 길드 던전을 한번 돌아볼 거예요. 밸런스 개편 전의 길드 던전이랑 밸런스 개편 후의 길드 던전이랑 이 길드 던전의 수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제가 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보시면 먼저 히어로 타격 횟수가 증가하고 스킬 데미지가 감소했죠. 고자본의 경우 타격 횟수 증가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고자본으로서는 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Sword of Burning Soul 뿐만 아니라 Raging Uprising도 그렇고 Raging Blow의 강화 중 스킬 delay 감소, 이것도 진짜 엄청나게 큰 상향이기 때문에 일단 히어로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상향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타격 횟수 변경 수치 삼 회로 증가, 전체적으로 타수가 증가해서 히어로는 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팔라딘입니다. 팔라딘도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어요. 전체적으로 일단 다 개편을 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블래스트입니다. 팔라딘의 주스킬은 바로 블래스트인데 블래스트를 보시면 타겟 인원 세 명으로 증가, 딜적인 면으로 증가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팔라딘은 크게 상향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라딘은 진짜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고, 아크메이지 스킬 데미지 이백 퍼센트로 증가, 거기에다가 디버프 지속 데미지 백칠십오 퍼센트로 증가하고 디버프 지속 데미지 주기 영 점 이오 초로 감소, 지속 데미지 주기가 감소했다는 건 타수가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플레이메이즈 스킬 delay 감소라 타격 횟수 증가, Mist Eruption 이것도 타격 횟수가 증가했습니다. 불독도 좋게 상향을 한 것 같아요. 다음은 신궁 sniping의 스킬 delay가 감소하였습니다. 스킬 delay가 감소하면 전체적인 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신궁의 sniping 굉장히 좋아졌고, Additional Bolt 기존 일 회에서 이 회로 타격 횟수가 증가했습니다. Piercing 스킬 데미지 백팔십오 퍼센트로 증가하고 투사체 상단 타격 범위 증가, 투사체 이동속도 사십 퍼센트 증가, 사냥도 좋아지고 보스도 좋아지고 신궁도 많이 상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캡틴. 캡틴 자체도 타격 횟수가 증가하고 디버프 유지 중 일정 주기마다 지속 데미지 이백 퍼센트 적용, 타수가 늘어났다는 얘기죠. 거기에다가 배틀십 본보 타격 횟수 증가, 캡틴도 정말 많이 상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반입니다. 에반의 스킬 설명을 봤는데 사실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에반이 본캐이긴 한데 이거는 직접 사용하지 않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일단 패치 후에 사용을 해보도록 하고, 서머마의 스킬 데미지는 감소했지만 타격 횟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타격 횟수 증가가 이제 고자본한테 좋기 때문에 저는 만족해요. 서먼 오닉스 드래곤 이것도 타격 횟수가 증가하고, 브레스 돌아와 전체적인 범위는 짧아지지만 타격 횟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캐가 에반인 저로서는 이 스킬 패치 정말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제논입니다. 메가 스매시의 재사용 대기시간 구십 초로 감소하고 저격의 스킬 delay 감소, 와 십일 퍼센트나 감소합니다. 제논도 정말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홀로그램 그래피티 스킬 delay 감소하고 타격 횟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추가로 보스 공격력 적용 수치 삼십 퍼센트로 증가한다고 해요. 제논으로서는 정말 괜찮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패스파인더. 솔직히 패스파인더 스킬 delay 십 퍼센트 감소보단 저는 이십 퍼센트쯤 감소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패스파인더 스킬 delay 십 퍼센트 감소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디널 블래스트의 타격 횟수 이 회로 감소, 스킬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로 증가. 제가 아까 말했듯이 고자본의 경우 타격 횟수 증가가 더 좋아요. 그런데 페파는 스킬 데미지 자체가 너무 낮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 증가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사실 좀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커디널 디스차지 타격 횟수 이 회로 감소, 스킬 데미지 오십 퍼센트로 증가. 아, 패스파인더 이번 패치가 좋을지 안 좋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고자본으로서는 약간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길드 개선사항, 길드 상점 브이 투 탭에서 신규 아이템 혈맹의 반지를 추가되었습니다. 파티원 한 명당 파티 경험치 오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게 기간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 명당 오 퍼센트, 파티원 저를 제외한 다섯 명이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혈맹의 반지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요. 레벨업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벤트 안내. 뭐 설날이니까 다양한 이벤트들이 생겼는데 미호와 함께하는 메이플 월드 이주 이 이벤트를 보시면 퍼펙트 각인의 인장을 줍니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리고 이거는 영구라고 해요. 영구. 여기 보시면 창고 보관이 가능하고 창고 이동이 가능하고 기간제가 아니라 영구이기 때문에 나중에 앱솔랩스 장비가 나온다면 그때 사용해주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퍼펙트 각인의 인장 영구짜리를 준다니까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단 복줌이 없거든요. 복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 또한 파프하이가 파괴돼서 복줌을 기다리고 있는데 복줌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는데 아 복줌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벤트에 관해서는 제가 추후에 따로 정리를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패치 노트 몬스터 컬렉션이랑 믹스렌즈, 밸런스 개편, 설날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일단 몬스터 컬렉션 엄청나게 노가다를 해야 할 것 같고 밸런스 개편 저는 에반이 있어서 일단 만족을 합니다. 그래도 밸런스 개편 페파는 잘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저는 이번 밸런스 개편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설날 이벤트의 퍼펙트 각인 인장까지 정말 좋다고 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